야, 쇼!
어, 슈스나.
야, 또, 또 나와, 또 나와! 나이스.
또 다운이야?
컨디폭 맞은 거 없어요. 그러면 같이 좀 사줄게.
아.
상컨디, 상컨디.
상컨디, 상컨디.
슈스나, 슈스나. 계속 나오네.
상컨디 빠졌다, 안 보여.
나이스.
저기, 뭐야? 에이, 이거 아니죠, 강훈이 형.
뭐야.
<laughs>
네.
좋아요.
어필, 어필 다운.
슈스나.
어디야?
어, 저 마우스 클릭하면 자꾸 알트 돼요. 어떡해요?
얘 계속 나와. 쇼. 쇼, 자, 어, 쇼, 반샷!
저 마우스 클릭, 형, 저 마우스 클릭하면 알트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야. 야, 피치에이드 숫자, 숫자 일, 숫자 일, 피치에이드.
마우스 클릭하면 알트, 알트 돼. 됐다.
아, 반샷 존나 짜증나네, 진짜.
아, 인포 깎게요.
뭐, 이렇게 빼고 있어.
선생님 폭 맞았어요. 러닝, 러닝 반피.
개비다.
러닝 반피.
숏들이다, 숏들.
하나 더.
받아, 받아, 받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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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야, 여자, 여자, 일, 여자 일 문자.
닌자, 닌자.
아, 이걸, 이걸 죽인다고?
슛 나온다, 슛 나온다, 슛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지금 좀 빠른 것 같은데.
직구 까면 너 죽을 거야.
쇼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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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포,
숏. 패스 없어.
롱포 하나 깎게요. 하나, 둘, 셋.
나이스.
나이스.
그러면 열어도 되나요?
아니?
오케이. 열, 열, 여는 거 대기 중. 이거 그냥 이슈 있으면 그냥 열게요.
자.
아, 그렇게 되겠다. 그냥 열게요, 그러면.
쏘아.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아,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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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아, 너무
와, 대박.
칠십오, 칠십팔.
주줄인데? 너무 주줄인데?
칠십팔, 칠십팔.
어, 썼어, 진짜.
나이스.
나이스. 왼벽. 꺾이게.
패스.
아.
패스 있어, 패스 있어. 나이스.
나이스.
쓸까, 쓸까.
얘 어딘지 몰라.
얘 피일이야, 필. 얘 피일이야. 피 십인가?
왼, 왼벽 안 보이는데?
일단 정면 클. 이거 없는 것 같아. 격자, 나이스.
저 대각.
뭐. <laughs> 나 핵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짤폭이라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뺀 거 같은데? 라플이야, 라플.
민지 피 칠십육.
격자. 왼벽 없어. 왼벽.
정면에 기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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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자.
정면 앞에. 격자, 격자 스나. 준비야.
그렇지, 잘.
나이스.
나이스.
왼벽. 뛰었어. 왼벽 또, 왼벽 또, 왼벽 또. 왼벽 세.
나이스.
대각.
사도.
축구, 축구, 축구.
몇
춘대기 둘. 춘대기 둘. 쇼바닥 하나. 쇼바닥 하나.
나이스.
쓰리깡 다운. 격자.
아, 빡세겠다. 머리 아니에요?
까비.
어, 같이 안 지르는 것 봐.
와. 진짜 왔다. 진짜 쓸까, 쓸까, 쓸까. 나이스. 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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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진짜, 진짜.
일 대일이야, 일 대일. 스나.
진짜로 다
아, 아깝다. 저기를 위를 째고 있네.
저렇게. 준비야.
왜, 어디야?
예, Y자 좀 빡세게 봐요, 저.
아, 안 보이는데?
정면.
왼벽. 나이스.
일단. 쓰나 모르겠는데요?
딥버닝 하던데. 딥버닝.
나이스. 아.
네, 용용, 용용 피 육십육.
격자라 판대. 어어 나왔다.
진짜 스나도 있어.
필제 있어.
용용이 저 새끼 기억자 되게 많아.
뭐, 뭐, 뭐야? 어, 럽샷!
쇼다 라플 먼저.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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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라플.
아.
쇼딘 사운드. 어 하나 쇼딘 했네. 예 쇼딘.
어, 이, 이 폭 아니었어?
쇼딘 사운드 났었는데. 아니 안에 있나? 아 일 문.
아우, 사이버. 사빠, 사빠, 사빠. 왼벽 둘. 나이스. 아. 나이스. 피오십이라며, 피오십. 나이스. 오! 숏 하나다, 숏 하나다.
롱포 롱포 앞으로. 예. 어. 나 컨디보. 오케이 감.
컨디.
컨디스나 중 삼 컨디 삼 컨디 아래로. 피백.
점프, 점프다, 점프다.
어 나이스.
나이스.
왼쪽 왼쪽이 왼쪽이 지금 설대 싸우는 중. 설대 지금 피바람. 오케이.
아, 진짜 패스폭 개새끼.
아래 왼쪽 왼쪽 왼쪽.
<coughs>
언더와 할게. 어, 어, 빼고. 안 가.
얘, 컨, 얘, 얘, 얘 컨디걸. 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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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까.
필가이구나.
피.
저 오른쪽 필.
아, 스나도 있는데?
샤포 샤포. 여기 화덕자리 화덕자리 나이스.
화덕자리.
하나 설대위 설대위 설대위.
털거니. 털거니.
나이스. 삼컨디, 삼컨디까지.
컨디 있다. 삼컨 삼컨 짤. 트러플. 전면 왼벽에 왼벽에.
왼벽. 어, 어, 나 샷발 왜 이래? 왼벽.
필이야 필이야. 대각에 나이스.
반피.
어.
쇼딘.
햄먹기. 어, 어, 나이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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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우리 압록에서 시간 끄는 중.
건,
컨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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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로.
컨디 있어, 컨디. 컨디 보고 있어?
응, 아니.
설컨 살.
설대로, 설대로.
나이스.
<coughs>
삼컨디. 이거 폭 하나.
스나피 일이 돼요.
그리고 수구 피팔십.
좀 밀자, 그러면.
얘 필, 필, 필. 피십구.
컨디.
컨디, 컨디.
아, 뭐야, 컨디, 아.